짜잔, 빠바!
라임튜브 찐팬 인증 이벤트. 야심차게 준비했던 이천이십일 라임튜브 팬미팅. 팬미팅이 취소되어 아쉬웠던 친구들을 위해 온라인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라임튜브 찐팬 인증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올리면 선물이 팡팡! 라임송에 맞춰 신나게 춤추는 영상, 라임튜브를 시청하는 모습, 라임튜브를 좋아하는 아이의 귀여운 모습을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아래의 네이버 폼으로 보내주세요. 일 등 당첨 선물 온라인 팬미팅에 초대합니다.
짜잔, 빠바!
라임튜브 서프라이즈 박스 대형 팝잇 두 개. 이 등 당첨 선물 당첨자 열 분께 라임튜브 달고나 한입솜사탕 랜덤 장난감 박스를 선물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라는 사실 잊지 마세요. 라임튜브 찐팬 인증 이벤트 푸짐한 선물을 드려요. 신청기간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팔일까지이며 당첨자 발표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 구일 라임튜브 커뮤니티 탭으로 발표됩니다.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자, 이 선물은 우리 구독자 딱 한 명한테 라임이가 주는 애장품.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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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리고
짜잔, 빠바! 준비한 선물이 뭐가 있는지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한입 솜사탕.
열 개!
자, 열 개 준비했고요. 캐릭터 퍼즐, 라임이도 어릴 때 이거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캐릭터 퍼즐.
그리고 파랑이 보들보들 파랑이.
라임 인형.
라임이요.
네.
아이고 더워라. 부채
자, 부채!
거부 라임튜브 우리 아이 유튜브 스타 만들기.
스티커. 이 책에는 라, 유튜브 하는 방법이랑 라임이네가 어떻게 유튜브 시작했는지 이런 내용들이 담겨 있어요.
라임이 캐릭터 티셔츠 백이십 사이즈로 드리고요.
티셔츠.
라임튜브 캐릭터 스티커북과 스티커 색칠북
이거는 라임이랑 아빠랑 보드게임을 굉장히 많이 했었죠. 라임튜브에서. 그 보드게임 하나 넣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예전에 라임이가 좋아하던 시크릿 츄츄.
별자리 소환 패드 장난감이에요.
고요.
엘오엘
쫙 엘오엘 한정판인 것 같아요. 그죠? 빠밤! 이거는 진짜 한정판 얼마 남지 않았어요.
큐브 큐브.
이게 두 개 남았는데 그 중에 하나를 집어넣습니다. 이게
라임튜브 매직 큐브.
매직 큐브, 이게 거의 십만 원 가까이 되는 건데 요거 하나. 이건 뭐, 아.
요거는 베베숲에서 나온 아이캔 버블 클렌저예요. 삼 종 세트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라임이가 여행 갈 때마다 항상 챙겨가지고 다니는 애장품.
짜란!
자, 캐리어 킥보드.
자,
이걸 라임이가 진짜 어릴 때부터 항상 가지고 다니는 거였죠. 자, 여러분 많이 보셨죠? 영상에서.
요겁니다. 요거 앞에다가 짐 넣고 하는 건데,
음.
제가 여행 갈 때마다 들고 다니는 캐리어 킥보드 딱 한 분께 드릴게요. 방 만들기가 요즘 유행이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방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알았습니다.
<laughs> 이제 방 만들어야지. 아, 뭐야, 여기 팔 그럼 비계요. 다 됐다. 아! 매울 때는 짠!
짜잔! 한입 솜사탕!
한입 솜사탕!
네.
짜잔! 이렇게 생겼어요.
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솜사탕이 너무 맛있나 봐요. 라임이가 요즘에 하루에 한 개씩 꼭 먹어야 된다고, 안 먹으면은 입안에 가시가 돋친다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네, 솜사탕을 이렇게 하나씩 꺼내서 먹을 수가 있어요.
한입 솜사탕.
먹어야 가시가 안 돋치는 거죠.
자, 이건 돌돌이 솜사탕이에요. 이렇게 돌돌 말려 있는데
이게 특수공법을 이용해서 손에 묻어나지 않는다고 해요. 볼래요?
손에 안 묻어요. 손에 안 묻어.
음, 안 묻어요.
아,
한입 솜사탕.
한 입에 쏙.
또.
음. 한입 솜사탕.
자, 온라인 쇼핑몰에 지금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 돌돌돌 잘, 오, 되네요, 되네요. 잘 되네요.
자, 얇게 하고 싶으면 여기 중간에 이렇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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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딱 찢어주고.
어, 하트네.
하트 모양.
어, 하트가 갈라지고 있어요.
<laughs>
라임이랑 아빠랑 잉.
한 입에 쏙!
앙.
또.
오, 한 입에 들어가네요. 자, 맛은 어떤가요?
맛있어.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라임이랑 파랑이 캐릭터 달고나를 하나씩 가져가는 거예요.
파랑이랑 분홍이 내꺼. 라임이랑 분홍이랑 파랑이 내꺼. 아빠도 한 개 줄게.
오, 고마워. 어, 나도 먹고 싶었는데 라임이 아빠 이제 욕심내면 안 되겠다. 친구들도 꼭꼭 이렇게 나눠 먹는 거 좋은 것 같아요.
꼬꼬, 꼬꼬.